우리는 어릴 때 창의력을 뽐내고 싶지 않았나요? 게임을 내가 만들어보고 싶었고 소설을 내가 쓰고 싶었고 나만의 세상을 내가 통치해보고 싶었던 거나 그런 거요. 뭐 진짜 통치하면 문재인 시즌투 되는 거지만요. 저는 그런 창의력을 우리가 많이 이어나갔으면 좋겠어요. 그런 의미로 오늘은 자작게임을 둘러보다가 제 리뷰 컨셉에 맞게 띄워줄 게임을 찾았습니다.
먹어 왜 대모함.
모고우의 대모험. 꼭 이런 게임이 대모험 존나게 좋아하죠. 해리포터도 얘네들한테 맡겼다면 해리의 명랑깐치 대모험이 됐을 거예요. 대충 자작 컨트롤 게임 퀄리티예요. 브금은 어디로 뒤져버렸는지 모르겠지만요. 처발님? 진짜 처발하고 싶게 유치하네요. 어떻게 game over 문구가 이 정도까지 저급해질 수가 있죠? 효과음도 뭔 할머니 때 문 여는 소리가 나오고요. 보스 전에는 C키를 기록할 수 있대요. 기록했어. 아아아아 아. C키를 꾹 누르니 도배가 되잖아요. 니가 컴퓨터 에러송이에요? 일 탄 보스는 타타라 코가사. 씨발 저는 군바밖에 안 되는 존재예요. 여기서 대충 십덕들은 알겠지만 동방 이 차 창작이래요. 주인공은 후지와라노 모코우. 뭔 캐릭인지 검색해보니 이딴 봇이 나와요. 근데 이건 그냥 쿨 십덕 말투 아니에요? 타타라 코가사는 검색해보니 갤러리가 있네요. 가서 얻은 정보는 모에모에 짤들밖에 없지만요. 이 보스는 틈만 나면 내 쪽으로 떨어지고 탄막을 난사해요. 하늘에서 뭔 지랄 중이라 이런 거예요. 순간의 순발력이나 컨트롤이 필요합니다. 이런 난이도가 좀 장벽이 될 것 같네요. 작년 스트리밍 때 여기서 껐거든요. 이젠 깼다 이 미친 우산잡이 새끼. 그 후에 스토리가 진행되긴 합니다. 얘는 뭐냐?
이 새끼 있는 의미가 뭐예요?
사실 보스 빼면 할 말이 없습니다. 대충 컨트롤의 한계치를 요구하는 맵들이거든요. 이게 아쉽게도 재밌게 어렵진 않습니다. 이 탄 보스도 가뚝 튀어나옵니다.
모노노베노 후터.
얘는 검색해보니 블로그 소개글이 있네요. 아니 너무 나무위키 감성이네. 후토스 새끼도 자꾸만 내 쪽으로 떨어져서 공격합니다. 급작스럽게 가까이 오는 거 너무 힘들어요. 아니 사람 코앞에서 총 쏘면 누가 못 맞히냐고요. 한 시간 가까이 이놈만 잡고 있어요. 진짜 내가 유튜브에 올릴 거는 이 정도 노력했지 아니었으면 욕받고 껐어요. 이후로 대충 빡센 컨트롤이 오가요. 어차피 시간은 보스에서 많이 잡아먹어요. 삼 탄 보스는 물음표. 대충 십덕들은 누군지 알겠죠? 빡치는 건 이 새끼도 저한테 존나 붙어대요. 무슨 여기 몹은 근접딜러들밖에 없어요? 꼼수가 있긴 해요. 제가 왼쪽을 바라보면 몹은 오른쪽으로 가는 게 있거든요. 그러다가 공격하고 와리가리 치면 어느새부턴가 야 저러다가 떨어지는 오류가 있으면 어떡해요? 낙이면 제가 이긴 거로 쳐줘야 하는 거 아니에요? 사실 이 꼼수 때문에 이 탄 보스보다 쉽습니다. 타이밍과 인내심을 엄청 필요로 하지만요. 진짜 맵은 점점 갈수록 페이크가 어이없어지네요. 대충 때우다 보면 마리사가 나옵니다. 저는 믿고 들여보낸다는 식으로 나오거든요. 근데 들어가 보니까 역시 안되겠다고 공격질이에요. 뭐 못 믿겠어서 유구리아로 가져오게요. 대충 후반 보스 느낌입니다. 탄막이 너무 정신사나워요. 외우지 못하면 맞아야 한다고요? 이 미친 새끼가 독박교육 시켜요? 이 엄청난 것을 훔쳐간 새끼. 누구 매니저였다가 해임당한 새끼. 나도 포기하지 않아. 하루 종일이라도 할 수 있어. 근데 족가요. 전 포기했고 한 번 더 더 하기 싫어요.